부산 사하구 감천동 천마마을이 올해 부산시 평생학습빌리지 지원사업에 선정됐는데요. 침체됐던 마을의 자립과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사하구 감천동 천마마을 스마트팜, 샐러드용 채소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부터 마을 주민협의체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.
학교 급식소나 아니면 뭐 병원, 아파트부녀회 등을 활용해서 이제 판로를 개척하려고 하고 있고요.
스마트팜 운영으로 침체됐던 마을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. 주민협의회를 대상으로 스마트팜 해설사를 양성하고 스마트팜에서 기른 채소의 밀키트 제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또 특제 소스 개발과 주민들의 건강 식습관을 위한 영양교육도 이어지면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이런 변화에 부산시도 올해 천마마을을 평생학습 빌리지 지원 사업으로 선정하며 이 사업비 오백만 원을 지원해 앞으로의 자립과 활성화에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.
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지원해드리는 건데 이제 마을 주민들이 이 강좌를 듣고 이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삶을 이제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예요.
그동안 문제로 지적된 판로 개척은 보다 다양한 밀키트 제작을 통해 감천문화마을 축제와 연계하는 등 지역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. 지속 가능한 주민 친화적 천마마을 스마트팜은 마을 학습 공동체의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.